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정욱TV의 고정욱입니다. 오늘도 민요자매들을 불러왔습니다. 저의 신간 민요자매와 문어래퍼의 주인공인 실제 인물 이지원, 이송현 양이 우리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방송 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민요가 아주 좋았습니다. 태평가. 지난번에는 언니의 그 장애에 대해서까지 얘기했는데 오늘은 뭐 주제를 꿈으로 한번 잡아보려고 그래요. 요즘 아이들이 학교에 제가 강연 가보면요, 꿈을 정하지 못한 애들이 되게 많아요. 친구들 중에도 꿈 정하지 못한 애들 많죠.
아니.
다 정했어요, 친구들은? 그거 어느 학교야, 그거? <laughs> 그래서 그 꿈을 정하지 못한 청소년들이 많고 꿈을 정하지 못하고 방황하는 애들이 많은데 그런 동생들한테는 무슨 말 해주고 싶어요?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제일 잘하는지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좋아하는 걸 찾으면 너무 좋고 찾지 못한다 하더라도 노력하는 과정에서 얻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좋아하는 걸 꾸준히 하다 보면 반드시 길이 열리는 것 같아요.
송현 양은 꿈이 없는 아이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본인은 뭐 미리부터 꿈을 정했지만 당황했지. <laughs> 내가 일부러 돌발 질문. 좋은 선생님 만나면 되나요? <laughs> 꿈이 없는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그냥 자신이 좋아하는 걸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좋아하는 거. 두 사람은 다 국악을 좋아했죠. 좋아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 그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잘하는 거를 골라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저는 좋아하는 거 하나도 못했죠. 장애 때문에. 하지만 지금은 동화 작가가 됐고 여러분들 만나는 강사가 됐고 유튜버까지 됐잖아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도 물론 열심히 하지만 좋아하는 걸 잘 못하게 되더라도 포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얼마든지 많이 생겨날 수 있고 좋은 기회들은 많이 온다라고 제 경험상 그런 말씀을 우리 유튜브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책 얘기 좀 돌아가서 민요 자매와 문어 래퍼가 나왔는데 실제로 이 문어 래퍼는 내가 만든 애거든요. 문어는 사실은 조금 장애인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실제로 요즘 학교에서는 장애인에 대해서 뭐 차별하거나 안 좋게 얘기하는 학생들은 별로 없죠.
같아요. 가끔
가끔 있어요. 가끔 있구나. 그럼 뭐 영원히 없어지긴 어려워요. 자꾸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끊임없이 해야 할 이유가 바로 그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책이 296번째, 296번째 책이어서 296번이면 얼마나 많겠어요. 책장 하나로 가득이에요. 근데 저는 뭐 책이 나와도 그냥 책이 나왔냐? 뭐 어디 잘못 나왔나? 흠만 잡는데 우리 자매는 엄청 기분이 좋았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지원 양은?
아직도 너무 신기하고 실감이 안 나요.
아하,
서점에서 저희 책이 진열되어 있는 걸 보고 신기해서 동생과 함께 인증샷도 찍었답니다. 너무 기뻐요.
너무 기뻐요. 송현 양은?
책 새로 나오니까.
너무 신기하고 서점에 저희 책이 있으니까 너무 기뻐요.
여기 있는 그림들 뭐 불만 없어요? 본인들하고 닮았다고 생각해요? 표지에 있는 그림?
네.
예뻐요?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자기 책이 나오면 참 기분 좋고 예쁘죠. 여러분 이 책 뒤에는 이 자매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게 요렇게 짜잔 요렇게 다큐멘터리가 들어있어요. 이거 보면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우리 자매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참 재밌었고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고 노래도 잘하고 민요도 잘하고 반가웠습니다. 그 소감은 어땠어요? 오늘 저와 인터뷰 해보니까 대본에 없는 질문이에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동생은?
고정욱 작가님이랑 이렇게 하니까 되게 재미도 많이 있었고 이렇게 녹음을 처음 한 것 같은데 신기했어요.
앞으로 자주 하게 될 거예요. 스타가 되면은. 여러분 우리 민요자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 민요자매와 문어 래퍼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날 때 우리가 그냥 끝낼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또 민요 한 곡 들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불러줄 곡은 뭘까요?
강원도 아리랑이요.
강원도 아리랑.
강원도 아리랑. 자, 한번 우리 큰 박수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주까리 동백아 여지 마라. 누구를 개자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공밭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산중에 기물은 모르나다래. 인간의 기물은 나나라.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흙물에 연구증 곱기만
세상이 흐려도 나 살 탓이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만나보세 만나보세 만나보세, 아주까리 정자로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위로를 주는 노래였습니다. 가사 들으면서 저는 울컥했어요. 세상이 흙물이어도 <laughs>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나와준 우리 민요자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책 공연 많이 하시고 책도 많이 널리 홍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러분 고정욱TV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